안녕하십니까. 쏘쿨극장의 불교로 세상 읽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 폭의 그림 덕분에 목숨을 건진 꼬마 신랑 이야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재미있고도 좋은 글로 보답하겠습니다.
옛날에 어떤 선비가 나이 30에 아들 하나를 얻어서 애지중지 키웠다. 어느 날 마침 탁발하러 온 스님을 만나 후하게 시주하면서 6살 난 아들의 천수를 물었다. 스님이 아들의 얼굴을 보더니 눈살을 찌푸리며 받은 곡식을 도로 내놓으려 했다. 받지 않겠다는 것이다. 애간장이 탄 선비는 그 스님을 붙잡아서는 저녁 식사를 잘 대접하면서 살살 달랬다. 그러자 저녁 얻어먹은 것이 미안했던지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었던지 불승이 입을 열었다.
시주님, 아이는 품성이 아주 좋고 매우 총명합니다. 약관의 나이에 과거에 장원급제할 것이고 순풍의 돛을 담배처럼 승승가도에서는 50이 채 안 되어서 정승의 반열에 오를 것입니다.
스님, 그런데 아까는 왜 눈살을 찌푸리셨나요?
그렇게 되려면 한 고비를 넘어야 합니다.
고비를 넘어야 한다고요?
그렇습니다. 이 아이는 15살에 혼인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철을 얻으면 곧바로 횡사할 운수를 가졌습니다.
결혼 안 시키면 되잖소.
그러면 운명이 어긋나서 장원급제고 정승이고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소? 무엇으로 횡래지액을 면할 수 있겠소? 제발 좀 가르쳐 주시오.
천기를 누설하기가 곤란합니다만 선비님의 정성이 갸륵하고 무엇보다도 나라의 동량이 될 인물인데 아이가 아깝습니다. 그래서 소승이 벌받을 각오를 하고 재앙을 면하는 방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앞으로 10년 동안 선비님 댁에서 매년 수확하는 곡물의 3분의 1을 늙어서 아내나 남편이 없는 가난한 호랍이나 과부, 어려서 어버이를 잃은 불우한 고아, 늙어서 자식 없는 무일푼의 노인 같은 천하의 국민을 위해서 쓰셔야 합니다.
단 아무도 모르게 하셔야 하니 누구에게 무엇을 베풀었다는 것에 대해서는 입도 뻥긋하시면 안 됩니다. 만일 한마디라도 새어나가면 모든 공덕이 허사로 돌아갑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무척 어렵겠지만 혼인을 치른 다음 사흘 동안 처가에서 자면 안 됩니다. 아침 저녁밥과 한 잔의 물까지 아무것도 처가에서 먹고 마셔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작은 그림 한 폭을 내가 줄 것이니 평상시에는 절대로 보지 말고 항상 주머니 속에 간직했다가 위급할 때 딱 한 번만 보아야 합니다. 그러면 재앙을 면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한 말을 반드시 명심해서 경계하고 아이 주머니에 간직하게 하십시오.
스님의 말에 따라 선비는 10년 동안 매년 300석의 곡식을 내어 아무도 모르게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을 도왔다. 스님의 말처럼 아들은 15살에 당대 최고의 권력가인 영의정의 사위로 낙점되었다. 혼례날 신랑은 아침, 점심과 저녁밥을 처가에서 먹지 않았고 밤에는 신부의 집을 피해 집으로 돌아와 사흘 동안 처가에서 묵는 혼인예법을 지키지 않았다. 또 한 잔의 물도 마시지 않았고 오직 처가에 왕래만 했다. 사위의 이런 행동에 처부모는 크게 노했다. 그런데 이 일을 어쩌나. 혼인한 지 열흘이 지난 어느 날 밤에 신부가 괴한에게 살해당했다. 이에 온 집안 사람들이 통곡하면서도 그렇게 죽은 까닭을 알지 못했다. 그러나 장인의 생각은 달랐다.
신랑이 혼인한 날부터 먹지도 않고 자지도 않더니 이런 일이 벌어졌다. 무슨 곡절이 있을 것이다. 변개의 원인은 신랑에게 있다. 자신이 직접 행한 짓이 아니라면 다른 사람을 시켜서 죽였을 것이다. 그를 관가에 고소해 엄하게 다스리면 반드시 단서를 얻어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한 장인은 사위를 체포해서 범죄 사실을 엄하게 밝혀내라고 하명을 내렸다. 이에 형조가 출동해 신랑을 추포해서는 처가에서 숙식하지 않은 이유를 추상 같은 호령으로 문책했다.
신부를 죽인 것은 반드시 네 놈이 한 짓이렸다. 하나도 빠짐없이 낱낱이 고하지 못할까.
처가에서 숙식하지 않은 것은 어떤 이유인지는 알지 못하지만 부친의 말씀을 따랐을 뿐입니다. 하지만 신부가 죽은 것은 제가 한 짓이 아닙니다. 그런 까닭에 바른대로 고해 바칠 것이 없습니다.
이에 추조가 어명으로 묻기 위해 형구를 갖추자 신랑은 어찌할 바를 몰랐다. 그때 신랑은 갑자기 스님이 준 그림을 생각하고 얼른 주머니에서 꺼내 펼치면서 큰 소리로 외쳤다.
나으리, 청컨대 이 그림을 보시고 소인을 처분하소서.
형조판서가 신랑으로부터 그림을 받아서 보니 누런 종이 위에 개 세 마리가 그려져 있었다. 형판은 반식경을 생각하더니 마침내 형리들을 불렀다.
너희는 곧바로 신부집으로 달려가라. 가서 인척이나 종들 가운데 황삼술이란 사람이 있으면 보내라고 전갈하고 만약 현장에 있으면 잡아서 데리고 오너라.
형판의 명을 받은 형리들이 신부집으로 달려가 정갈하자 과연 종들 가운데 황삼술이란 사람이 있었다. 형리들이 그를 데리고 오자 추판이 곧바로 잡아들여 문초했다.
네가 한 일을 다 알고 있다. 그러니 하나도 빠짐없이 이실직고하라. 만약 그렇지 않다면 견디기 어려운 악형을 내리겠다.
걸자는 부들부들 떨더니 마침내 지은 죄를 고백했다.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소인은 일찍부터 대감님 댁 아가씨와 서로 정을 통했습니다. 그래서 아가씨와 약속하기를 혼례 후 신랑을 죽이고 몰래 도망쳐 같이 살기로 언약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신랑은 초례만 치른 후 한 번도 처가에서 자지 않았고 음식과 물까지도 입에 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신랑을 칼로 죽이거나 독살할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아가씨가 지나간 행동이 정말로 후회스럽다며 그만 헤어지자고 했습니다. 그 말을 한 이후부터는 만나주지 않아 분함을 이기지 못해 소인이 몰래 들어가 죽였습니다. 이 모든 죄를 신랑에게 덮어씌우고자 했습니다만 이제 모든 것이 밝혀진 이상 더는 말씀드릴 것이 없습니다. 죽여주십시오.
추판은 우선 신랑을 석방한 다음 황삼수를 살인죄로 잡아서 가두고는 마침내 국법에 따라 참수형에 처했다. 일찍이 스님이 준 그림에서 누런 황색 종이는 황씨 성을 말했고 개 세 마리에서 세 마리는 3이며 개는 12지 가운데 수를 말한 것으로 바로 황삼수를 지칭한 것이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용어 풀어 올리겠습니다. 시주는 절이나 승려에게 물건을 베풀어주는 일 또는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횡사는 비명횡사입니다. 뜻밖의 재앙으로 제명대로 살지 못하고 죽는 것입니다. 횡래지액은 횡액으로서 뜻밖의 닥쳐오는 불행입니다. 궁민은 빈민입니다. 생활이 어렵고 궁한 백성을 말합니다. 형조는 추조라고도 합니다. 조선시대 6조 가운데 법률, 소송, 형옥, 노예 따위에 관한 일을 맡아보던 관할을 말합니다. 추판은 형조판서를 달리 이르는 말입니다. 형벌이 가을 서리 같다고 하여 형조를 추조라고 이르는 데에서 생겨난 말입니다. 십이지는 십이지간입니다. 십이지는 동아시아의 율력 체계에서 사용되는 간지에서 뒤쪽에 붙는 12가지입니다. 앞에 붙는 10간이 하늘을 의미한다고 하여 천간이라고 하는 한편 십이지는 땅을 의미한다고 하여 지지라고 부릅니다. 술은 12지의 11번째로서 계를 상징합니다. 술시는 12시의 11번째 시, 대략 오후 7시부터 9시까지입니다. 참고문헌 및 자료 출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김영균 선생이 편저한 책, 한국의 해학과 육담이 모본입니다. 한국민족문화 대백과사전, 국립중앙박물관, 한국민속 대백과사전, 간송미술관 그리고 서울역사박물관의 소장품과 기사, 사진을 빌렸습니다. 지역의 문화, 한국인의 통과 의례, 관혼상제에서 3, 7일 동안 걸어두는 금줄의 기사와 일러스트를 빌렸습니다. 위키백과와 나무위키의 기사와 사진을 빌렸습니다. 조선시대화가 김홍도, 김준근, 신윤복 그리고 김윤보의 그림 몇 점을 빌렸습니다. 운하영의 책, 흑요석이 그리는 한복 이야기에서 그림 한 점을 빌렸습니다. 123RF, 크라우드픽, 게티 이미지뱅크, 픽스타, PNG트리 그리고 픽사베이의 사진과 일러스트를 빌렸습니다.
쏘쿨극장은 일주일에 3번, 매주 화요일, 목요일 그리고 토요일 오전 10시 전후의 이야기를 올립니다. 다음에 뵐 때까지 안녕히 계셔요. 고맙습니다.